오케이, 술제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랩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고등래퍼 쓰리에 나왔던 권영훈님의 싸이퍼 랩을 분석하고 활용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보시죠.
잘 들어보죠.
여기 보세요. 티더 멋쟁이 캐릭터 주슈셔 나가기 전에 걸어다닐 때 나 분위기에 걸어다닐 땐 보고 좀 먹으려고 나갔는데 너네 위어 다 이길 것 같던데 진심 like first way.
좋다.
You think I'm free cause of my words away. Now I am trying my best to explain 나에 대해 하나 묻지.
앨범 몇 장 내는 사람 같아.
Where's your love? Where's your life? Where's your 너의 삶의 설렘은 어디? 몸의 영감은 어디? 거리 들어간 머리 놀리가면서 우상사이 나의 작품 my 하나의 자원걸 아름답지 할 말 한마디로 say 다 탕탕탕 사전부 방송탄 거 하나 지켰으니 남은 건 우승.
야, 오백만 원씩 빨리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Ready action 크레딧 주연배여 가는 제파유대 그들이 사는 곳에 온 걸 환영한다.
아, 네, 너무 좋은 랩이었고요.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사를 보시면 제가 가사의 킥과 스네어를 점과 빗금으로 표시해 두었고요. 라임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두 마디에서는 모음 R을 활용해서 리듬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말, 한, 마, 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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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방, 탄, 하, 나, 남 이런 부분들이 모음 R로 리듬을 이어갔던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바, 전부, 남은 건 우승 같은 부분에선 비슷한 억양으로 라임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라임은 레디 액션, 크레딧 주연 배역 이 라임이라 할 수 있겠고요. 칸은 제팔 기우대, 그들이 사는 곳에 에서는 모음 에도 있지만 그전 레디 액션, 크레딧 주연 배역과 비슷한 억양으로 라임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연 배역으로 라임을 맞춘다면 어떤 라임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네, 제가 찾은 라임은요, 굶주린 배역, 조용해요, 뿌연매연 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박자당 올라간 음절수를 한번 분석해 보았는데요. 제가 한번 랩을 해봐 드릴게요. 말한마, 말한마, 디로세, 디로세, 다탕탕탕, 다탕탕탕. 천천히 해보자면요. 말한마, 디로세, 다탕탕탕. 말한마, 디로세, 다탕탕탕. 그 다음 줄은요. 쏴 전부, 쏴 전부, 방송 탄 거, 방송 탄 거, 하나 지켰, 하나 지켰, 쓰니, 쓰니, 남은 건 우승, 남은 건 우승, ready, ready, action, ready, action, 크레딧 주연, 크레딧 주연.
배역, 칸엔 제팔, 칸엔 제팔, 기우대, 그들이 사는 곳에, 그들이 사는 곳에, 온걸, 온걸, 환영한다, 환영한다. 이렇게 끊을 수, 읽어, 끊어서 읽을 수 있겠고요. 쭉 해보자면요. 말 한마디로 say 다 탕탕탕 쏴 전부 방송 탄 거 하나 지켰으니 남은 건 우승. 레디 액션 크레딧 주연 배역 칸엔 제팔 기우대 그들이 사는 곳에 온 걸 환영한다 라고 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플로우 카피한 랩도 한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되도록 하지만 남 탓탓탓 언젠가 나야말로 상처 준 걸 테니 다 돌고 돌아 윤회바퀴 그러니 용서하고 심판 대신 관용 베풀며 돌아가야 결국 우린 하나. 네, 이런 느낌으로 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랩은 밀고 당기는 리듬들이 되게 잘 활용된 랩인데요. 어떤 글자는 좀 여유있게 끌면서 발음했다가 그 다음 문장은 조금 빠르게 달리면서 리듬을 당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고 당기는 리듬들이 잘 활용되고 있고요. 예를 들어 보자면요. Ready action 크레딧, ready action 크레딧. 그래서 레디 액션 크레딧 주연 배역 칸엔 제팔 기우대 그들이 사는 곳에 제팔 기우대 그들이 사는 곳에 온 걸 환영한다. 레디 액션 크레딧 주연 배역 칸엔 제팔 기우대 그들이 사는 곳에 온 걸 환영한다. 네, 이런 느낌으로 리듬들이 밀고 당기면서 아주 재밌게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고등래퍼 쓰리 나오신 모든 참가자분들 응원하고 있고요. 권영훈님의 행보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도 좋은 강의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